자, 에스티파함 함께 보면서 대응전략 이런 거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미국 생물보안법 어, 이번 통과됐죠 하원에서 어, 수혜 CDMO 자 뭐예요 위탁생산이죠. 어, 제약바이오이 원료를요 그 이제 얘들이 대신 생산해요. 어, 올리고핵산 생산 기업인데 이번에 이올리고핵산에서 수천억의 잭팟이 터졌어요. 얘들이. 그러니까 중국에 기대고 있던 세계들이 미국이 이제 이 생물보안법으로 제재를 때려버리면은 다음 대안은 한국일 가능성이 정말 유일하죠. 그래서 한국으로 눈을 돌리는 이제 제약 회사들도 바이오 회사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글로벌 빅파마들. 그러면서 이제 글로벌 빅파마 중에 한 곳이 중국 업체에 그 전부 저분자 화학 합성 원료 약품을 원래 그이 SD팜 CDM을 좀 받고 있었는데 여기서 어 이제 생물 보안법 때문에 걸렸죠. 그래서 에스티팜을, 어, 개를 버리고 에스티팜을 선택을 했어요, 이번에. 그래서 이제 바로바로 바로 올랐죠. 그런데 확실히 주가가 많이 올랐다 보니까 결국 내려와요. 지금 일단 수준은 좋아요. 그런데 이게 영업이익이랑 매출로 찍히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래서 기대감으로 올렸다가 다시 빠질 수 밖에 없다. 주가는. 그래서 영원한 상승 주가는 절대 없어요, 여러분들. 이차 연재 겪어봤잖아요. 꽤나 오랫동안 상승했지만은 빡 떨어졌어요 이렇게 그냥 보세요 에코프로 보세요 가다가 바로 산이에요 일봉 보면은 진짜 여기서 150만 원 찍고 에코프로 그때 다시 들어갔사 신분들 물리신 분 상당히 많죠 여기 때매물대가상당히요 거기도 근데 아직도 에스티팜은요 기간들 매물이 많이 남아있어요 일부만 팔았다는 얘기겠죠 우리 보통 이제 올라갈 거 보고 일단 절반 팔고 나머지 갖고 있다가 내려옴을 한번 더 때려서 크게 또 먹으려고 하잖아요. 예들도 똑같은 매매 방법을 써요. 어, 개인분들 지금 이제 물량을 다 개인에게 다 넘긴 다음에 다시 개인들 이제 손절칠 때 다시 받아서 올리는 그게 외인과 기관들 세력들이 하는 짓이에요. 여러분들한테 고점에서 다 매물 다 넘겨놓고 관심도 끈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야금야금 팔고 여러분들 손절 물량을 다시 받아서 끌어올려 버리는. 얘 새끼들. 예, <laughs> 예, 아무튼 얘들도 물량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역시나 6 1선 바로 지지하고 있죠. 여기 뚫리면요. 웬만하면 가는데. 근데 여기서 보통 6 2선 이탈할 때 손절하는 게 아니라 1 2 0선 이탈할 때 손절해야 돼요. 왜냐? 폭이 작잖아요. 꼬리가 그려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92,000원 손절가. 정확히 92,000원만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번에 상승해서 올라가면요. 바로 신고가 갱신이겠죠. 이렇게 되면은 한 15만 원까지도 장기로 볼 때는 15만 원까지 가도 되고 단기로 볼때는 한 11만 5천원? 자손절가 9만 2천원 1차 목표가 11만 5천원 2차 목표가 15만원 간단하잖아요 절반매도하고 절반매도하고 절반매도했다가 떨어지면 여기서 다시 사고 다시 올려서 또 절반매도하고 나머지 요기서 팔고 반복하면 돼요 어려운거 없습니다 너무나도 단기적으로 급등하는게 당연히 좋겠지만은 너무 급하면 체해요 진짜 배탈 납니다 여러분들 체하고 배탈 나고 똑같아요 주식시장은요 살아있는 생물이에요. 우리 급하게 맛있다고 막다 먹으면 다음날 소화안돼서 채하던가 뭐 배탈나던가 두중한게 하잖아요. 똑같아요. 느긋하게 해야지 돈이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제발 여러분께 저도 당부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 실력이 없어도 돈을 못버는게 아니에요. 인내심과 기다림이 부족해서 돈을 못버는 거예요. 이것만 장착하면요 주식으로 돈은 무조건 벌게 되어 있어요 진짜. 이게 필수예요, 여러분들. 차트 분석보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 제가 목표가 손절가 뭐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려운 거 없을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영상 수익 저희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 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 드려야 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까 미리 비용 걱정 이런 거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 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눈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수 있고, 어, AI와 금융공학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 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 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 받는 거 있죠? 플레이 스토어. 플레이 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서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어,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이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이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 있죠. 주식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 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에 다운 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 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 이 나올 거예요. 어 이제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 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 홀딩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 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간이 얼마나 매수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레이팅 포인트랑, 어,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레이팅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인플로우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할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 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은 모닝파워 어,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어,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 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흥구석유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것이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사들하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이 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또 많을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 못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다가 어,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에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것도 높으면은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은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 탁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 받은 날짜가 동시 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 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